하이로. 자, 오늘 해볼 게임은 AI 진상을 퇴치하라 수상한 편의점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들어가자. 예, 김백수. 우리 천일이 얼마 안 남았잖아. 뭐 준비하고 있는 거 있어? 그게 물론 있지. 완전 대박 선물 준비 중이야. 정말? 설마 또 텅 빈 통장 보여주면서 내 마음을 다 줄게 이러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번엔 진짜로. 됐어. 난 이제 현실적인 남자친구가 필요해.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제발 일자리 좀 구해봐. 아니면 우리 그만. 잠깐, 그렇게 말하지 마. 내가 꼭 구할게. 약속해. 여자친구가 떠난 후. 젠장, 이대로는 안 되겠어. 뭐라도 해야 돼. 휴대폰을 꺼내며. 응, 편의점 알바? 근데 시급이 10만원? 일단 가보자. 뚜벅뚜벅뚜벅 착착착. 오, 자네가 지원자군. 자네같이 든든해 보이는 청년이 오다니 반갑구먼. 네, 안녕하세요. 그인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 근데 시급이 정말 10만원인가요? 아, 그게 우리 가게가 좀 특별해서 말이야. 전에 하던 알바들이 다들 금방두더라고. 네? 왜요? 글쎄, 특별한 손님들이 좀 있긴 한데. 특별한 손님이요? 아, 별거 아니야. 너무 걱정하지 말게. 그냥 우리 가게만의 특색이랄까? 그렇지만 다들 눈빛이 범상치 않아. 이 일에 전부 재능 있어 보인단 말이지. 그럼 오래 버틸 수 있길 바라네. 아, 그리고 중요한 걸 깜빡할 뻔했는데 아까 말했던 특별한 손님들 말이야. 그들에 대한 기록한 노트를 줄 테니 잘 참고해서 대응해보라고. 그놈들은 달도 없는 놈들이니까 요구 들어줄 생각하지 말고 늦게도 들여보내, 알겠지? 오, 걸렸자요? 얘 아빠가? 얘 아빠가? 아, 부럽네. 3만 인플루언서. 들어갈게요. 저도 3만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자. 사장님이 준 진상 목록을 잘 보관했다. 손님이 올 때 참고해보자. 휴, 첫 출근이 긴장되네. 근데 왠지 이상하게 설레. 어쩌면 이 일이 내 적성에 맞을지도 모르겠어. 빵! 꽝꽝! 깡깡! 문이 열린다. 야, 거기 학생. 이리 좀 와봐. 내가 여기 담배를 샀는데 이거 영 맛이 없어서 원. 환불 좀 해줘.
반말 쓰면 안 되겠지? 왜요? 왜요? 이, 야, 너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내가 먹던 담배가 맛이 없어서 환불했다고 했는데 너는 무슨 소리야? 나 때는 말이야. 그런 거 그냥 바로 해줬다. 세상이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뭔 어서 처리해! 노트 한번 볼까요? 고집이 매우 셈, 무시당하면 쉽게 화를 냄, 은근 겁이 많음, 겁먹으면 일단 법. 으아! 지. 으아! 으아! 할아버지, 내 귀신이. 이 자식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귀신 장난해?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때는 그런 거 귀신하고 하면 그냥 무시했지. 빨리 환불해줄 생각을 해. 약간 좀비처럼 가볼까요? 너무 초딩 같나? 초딩 맞긴 한데 약간 이 자식아, 안 하겠다고? 내가 이렇게 화내는 게 뭔데? 내가 이렇게 말을 그냥 귀신도 도망가겠어. 담배 환불 못해주면 내가 여기서 소리 지를 거야. 그냥 환불해. 이 시끄러운 세상에 내가 얼마 안 되는 기분이다. 환불 좀 해줘. 다시 볼게요. 고집 진짜 세네. 겁이 많다? 오케이, 그러러 간다. 이히? 찌스러지지 않는다. 오, 진짜 대박이네. 이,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걸 부숴봐. 겜방찌개다 이제. 야, 내가 여기서 좀 더 화내고 싶으니까 환불이지. 지금 바로 처리해.
나 다음. 이봐! 전에 첫날부터 이게 무슨 일인가? 이게 이제 얼마 앞지 못해도 30만 원어치는 되겠네. 자네 급여에서 까지니 그렇게 알고 다음에는 이런 일 없하네 하게. 아니, 내가 부신 것도 아닌데. 첫날부터 쉽지 않네. 이 할아버지 화내게 하면 안 될 것 같네. 디리 향수 척하는 향수 냄새가 정신없이 코를 찌른다. 콕콕콕. 안녕하세요. 저는 3만 인플루언서 가진 SNS 인플루언서 아니 인플루언서인데요. 제가 이 편의점을 홍보해드릴 테니 아이스크림 하나 협찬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 방송 중이니까 저런 방송하는 거. 아, 인플루언서구나. <laughs> 이 사람을 나락시키는 거야. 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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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진상 인플루. 아, 로자 오늘 이 참교해보자. 어머, 진짜 놀라서 68호님도 이런 무시한 댓글은 가만히 있게 안 됐죠? 원래 저는 여러분들 사랑을 받는 인플루언서니까 오늘도 함께 재미있는 콘텐츠 만들어볼 아이스크림 협찬하면은 특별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오키도키 때문에 알죠? 그죠? 관심을 주면 안 되겠네 얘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말 길게도 얘기한다.
이런. 어머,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줄 몰랐다고요. 만약 아이스크림 혈청이 없다면 저 부정적 리뷰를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제 팔원님들이 정말 실망하실 거예요. 하지만 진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컨텐츠 했어요. 오키도키 제 말을 채널 꼭 고려해 주시면 좋겠어요. 댓글로 유치하다고 말하지 마세요. 제발. 어쩔 아무랑공. 어머, 좀 완전 동녀사랑이에요. 제8원인데 이걸 가만히 않을 거예요. 진짜 아이스크림 혈청이 없다는 부정적 리뷰를 올리면 큰일 났다요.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알게 해드리려고 해요. 제발 고민해주세요. 내 말 알죠? 아니요. 어머, 이럴 수가. 협정이 안 되면 정말 큰일이에요. 저 이렇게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문을 벌컥 열면 하늘부터 들어온다. 아니, 밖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어? 야, 이 정도면 시급 몇만 원이야, 이게. 숨을 고르며 그 유튜버가 올린 영상이 발견이 됐어. 사람들이 진상대하는 고생하는 자들 나오면 정부에서 찾아오고 있다고. 예? 덕분에 매출도 크게 올라서 여기 보너스 100만 원이야? 예? 어, 초딩이다. 저기요, 아저씨. 포켓몬 왕따인데 나 이거 이미 있는 스티커야. 다른 빵으로 바꿔줘. 디지몬빵으로 자연스럽게 바꾸자. 디지몬빵? 아니, 디지몬빵 말고 포켓몬빵. 나 진짜 이 스티커 없어. 제발 바꿔줘. 왜 이렇게 안 해줘? 왜? 참 유치하게 가볼게요. 어쩌지?
어찌 TV 저질 안 광고. 아, 진짜 짜증나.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어쩔 TV 저쩔 TV 하면 뭐가 달라져? 어, 내가 몇 번을 말해도 안 되냐? 진짜 열받다. 나 포켓몬 스티커 만들기 위해서 이빨 샀는데 어쩔 TV가 장난하냐고. 아, 진짜. 아니, 요즘 초딩들 왜 욕을 해요? 것 같아. 나 이제 집에 가서 다 짜증내고 베개에다 막 던질 거야. 그럼 니네 아버지가 그걸 용서할까? 아니, 내 아버지가 그걸 용서해. 저 이상 잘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게 해줘야 돼. 아, 진짜 사랑이 있으면 돼. 그거 나 내가 찌려고. 아저씨 나한테 사과해. 진짜 참 이렇게 나한테 하는 거 최악이야. 왜 이렇게 못하냐고. <laughs> 미안. 그런데 환불해달라고 또 하면 알지? 아, 진짜 왜 이렇게 뭐 환불해달라고 한 게 그런 게 틀렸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 진짜 최악이야. 아저씨 진짜 못 으, 내가 원하는 걸 하나도 안 해주느니 왜 나한테 이래? 나 이제 아빠한테 폭력할 거야. 아, 진짜 짜증나. 나 폭발해버릴 버릴 것 같아. 이런 것도 못하면 대체 뭐야? 아저씨 머리에 똥파리 고이게 할 거야? 김박내 진짜 이거 실화냐? 보자. 아빠한테 폭.
두꺼운 머리를, 내 머리를 박는다. 내가 자, 왜 자야 돼? 내 미래가 아저씨 몰랐니? 군대도 가야 돼. 이런 거는 약간 겁을 좀 줘야 돼요. 갑자기 여기 있어요. 경찰관이 잡아가세요. 근데 이러면 범죄 아니야? 예? 예? 아니, 아니, 예? 예? 어, 어, 네. <laughs> 군대, 군대.
한번 막장으로 가보자. 얘는 막장으로 가야 돼. 네, 저기 이제 군대 가야 돼. 왜 즐거워요? 왜? 아니, 왜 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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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저는 사실 여친이 있어요. 실제로 없어요. 손님을 껴안으면 운다. <laughs> 그럼 저 이제 군대 가야 돼요. 어, 약간 이 사람은 진상 손님 맞아. 그런데 약간 다른 진상 그냥 착해 보이는데 화나게만 하면 될 것 같아. 네? 나 군대 사실 안 가지롱. 뻥쳤지롱. 에헤헤. 어! 용돈! 몇 원, 몇 원. 오! 제가 또 강아지를 잘 키우거든요. 안녕. 간식 줘야지.
응? 아니, 입에서 왜 로또 용지가 나와? 어? 예? 예? 아, 나 영어 못하는데. 얘는 뭐지? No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얘 영어 못 읽지 않을까? 영어를 많이 쓴다고 하는데. <laughs> 인식을 못하고 있다. 아, 그만 영어 써! 다 못 알아듣겠어! No를 계속해보자. No. 헤헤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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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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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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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진상의 호 제2영 영어 받기. 해. 아니, 왜 욕을 써요? 오쇼 TV요. 오늘 별일 없었나? 아, 그 아줌마가 갔다 왔다고? 이번에 또 그 젊은 남자랑 같이 왔었나? 아, 아줌마야? 젊어 보이시던. 젊은 거 아니었어? 아니다. 내가 걔는 얘기했네. 그 아줌마 맨날 가게 망하게 한다 뭐라 뭐다 한다. 그동안 아무 일 없었어. 다음부터 그냥 무시해.
그동안 수고 많았네. 감사합니다. 좀 수고한 것 같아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잠시만 나와. 어디 보자. 내가 그동안 번 돈은, 아니 근데 시간 10만 원에 30억 170만 원. 휴, 드디어 끝났다. 이게 무슨 지옥의 알바야. 근데 그 지옥의 알바를 하고 30억을 버는 게 너무 대단하지 않아? 근데 시간이 높은 데는 이유가 있긴 하네. 선물 상점에 있네. 요즘에 붙잡을 선물이 있을까? 아니 근데 선물 상점인데 왜 반포 아파트가 있어요? 이건 반포 아파트. 야, 김백수, 전이 선물을 준비했어? 그게 사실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낸다. 뭔데? 뭔데? 진짜 선물? 그게 편지 알바했어. 뭐? 너가 알바를? 농담한 거 아니지? 농담 아니야. 진짜 했어. 너무 힘들었지만 원래 한국에 이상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나? 뭐? 무슨? 야, 선물 열어보면 어디 한번 볼까나? 반포 아파트랑 나랑 결혼해줘. 아니 근데 주머니에서 반포 아파트가 있고 그 선물 상자에 반포 아파트가 있으면은 겁내 작은 거. 이게 다 너 거라고? 거짓말 아니지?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정말 이제 부자가 된 거야? 나 이제 나 꿈꾸는 거 아니지? 여자친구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아 했지만 곧 당신의 진심 어린 설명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이런 큰 선물을 준비했다는 게 계속 알바를 하여 겸손함을 잊지 않았던 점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둘은 이 새 보금자리에서 함께 미래를 계획하기 시작했고 곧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마, 대단하네. 마, 대단하네, 마. 자, 이렇게 해서 수상한 편의점 AI 진상을 퇴치하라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야, 근데 긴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근데 반포 아파트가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는 주머니가 큰 거야? 아니면 반포 아파트가 작은 거야?